김진표 의원을 둘러싼 각종 음해, 왜곡을 총정리하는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음해 왜곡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말 그대로 음해가 많기 때문이고 왜곡된 것도 많기 때문입니다. 예, 본론으로 들어가죠. 예. 저는 김진표 의원을 둘러싼 논쟁의 핵심은 한국 사회가 그동안 지리하게 그리고 지겹게 그리고 상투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왔던 진보니 보수니 좌파니 우파니 하는 그런 적대적 이분법을 좀 우리가 좀 벗어나자, 그런 취지에서 김진표 의원을 적극적으로 변호하는 방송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은 더불어민주당의 정체성, 문재인 정권의 정체성, 더 나아가서 김대중, 노무현 정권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분들은 늘 한국 사회가 처해 있는 현실에서 실현 가능한 어떤 진보를 이루기 위해서 고심하셨던 분들입니다. 그래서 진보 진보 떠드는 사람들한테서는 늘 사이비 소리를 들었고, 대표적으로 김대중 대통령께서 그 시비에 가장 많이 시달렸던 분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노무현 대통령도 마찬가지였고, 좌파 신자유주의, 그래서 오죽하면 그냥 대통령께서 비꼬는 투로 나는 좌파 신자유주의다 라고 스스로를 그렇게 굉장히 모순적인 표현을 하셨죠. 문재인 대통령도 똑같은 시비를 지금 겪기 시작했습니다. 진보를 떠드는 사람들한테서는 부족하다, 개혁적이지 못하다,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고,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한테서는 굉장히 불온한 어떤 혁명가처럼 과격한 어떤 그런 불안정한 리더, 이런 이미지를 씌우려고 하고 있죠. 문재인 대통령은 아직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그런 공격은 들어오고 있지 않지만 경제 분야에 있어서는 이미 그런 공격은 시작됐습니다. 경제 분야 기사를 보면 극단적으로 갈리고 있죠. 이미 갈리고 있습니다. 한쪽은 이게 무슨 개혁이냐 이렇게 떠들고 있고, 한쪽은 저거 좌파 사회주의 정책이다 라고 떠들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두 분이 겪었던 그 상황이 그대로 지금 재현되고 있는 현실이고요. 여기에 김진표 의원이 같이 맞물려 있습니다. 제가 김진표 의원을 민주당 정체성에 가장 부합하는 정치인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한국 사회가 처해 있는 어떤 이념 대결, 구태의연한 분리법, 이분법, 여기에서 가장 고생하고 있는 정치인이기 때문에 김진표 의원을 적극적으로 변호를 하고자 합니다.
김진표 의원이 노무현 대통령에 의해서 정권인수위원회 부위원장으로 발탁이 되고 또 이어서 곧바로 경제부총리 2003년이죠. 한 11개월 하고 그리고 물러났다가 2005년에 교육부총리로 다시 또 등판을 하고 그렇게 중용이 됐습니다. 김진표 부총리 그 의원이 노무현 대통령에 의해서 그렇게 중용된 거에 대해서 나름 진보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노무현 대통령의 실패한 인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연 그러냐? 그러면 실패한 인사면 노무현 대통령이 사람 보는 안목이 잘못됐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저는 이 지점부터 좀 참을 수가 없습니다. 김진표 의원이 잘못된 인사라고 하면 그것은 노무현 대통령 인사가 잘못됐다는 평가로 귀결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또한 더 거슬러 올라가면 노무현 대통령한테 정권인수위원회에 적극적으로 추천했던 김대중 대통령을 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저는 오히려 그 사람들이 과연 민주당 당원이냐라고 거꾸로 질문을 하고 싶어요. 김진표 의원에 대한 공격은 주로 민주당 바깥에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놈의 범진보 타령하는 사람들이 민주당 바깥에서 민주당을 지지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공격하는 그 논리를 우리 당 안으로 끌고 들어와서 김진표 의원을 공격을 한다. 그런데 그 김진표 의원이 김대중 대통령이 아끼면서 중용을 했고 노무현 대통령한테 적극적으로 천거까지 했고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임기 내내 중용을 했던 그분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 문재인 대통령도 정권인수위원회 위원장이라고 할 수 있는 국정기획자문위원장으로 발탁을 하셨어요. 그럼 도대체 이거는 정신분열적인 행태다. 김진표 의원을 보수적이네 뭐니 모피아니 친재벌이니 어쩌고 욕하는 거는 그것은 그 김진표 의원을 중용했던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 이 세 분을 전부 능욕하는 행위다. 그 사람들이 어떻게 민주당 지지자이며 민주당 당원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저는 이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의당으로 가라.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정말 그렇게 자기들이 원하는 진보 하고 싶으면 김대중, 자기들이 필요할 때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대통령 팔아먹지 말고, 응? 좋은 것만, 이게 국감 아닙니까?